인생에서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 신문지 바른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재가 승가원이라도 불력과 법력이 나타남을 막지는 못한다. 지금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 다시 오지 않을 기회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불행이란 그 자체는 불변이다. 시간은 흘러가고 나이는 먹는다. 무슨 힘으로 막을 수 있으며 불행에서 탈출할 수가 있는가? 오직이라는 가르침 이외 존재하는 가치는 없다. 한 시간 기도가 10년, 100년, 1000년의 불행을 당겨 명복시키고 나와 더불어 자식, 자손의 안녕을 기원한다면 만고의 불행조차도 떠나가게 만들 것을 이렇게 허송세월의 생각으로 보낸다는 것은 스스로 오직의 기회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어리석음일 뿐이다. 기회도 기다려주지 않고 불력과 법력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오늘 나오게 만들지 못하면 내일도 나오지 않는다. 오늘 도전하지 못하는 사람이 내일 도전할까? 어리석은 사람의 생각은 항상 착각을 한다는 것이다. 법화경에는 여래의 힘, 부처의 힘, 자연의 힘에 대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석가모니께서 깨달은 인간 수겁의 근본이 숨어있는 경문입니다. 우주의 섭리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 현상의 일부를 인간이 당하여도 고통과 불행이 따릅니다. 이런 우주의 성질을 인간의 성질에 비유하여 설명한 것이 10개의 생명현상인 것입니다. 우주의 성질을 바꾸지 못하는 불가능의 가치를 인간 성질에 접목하여 그대로 표현을 한 것이 지옥계, 아귀계, 축생계, 수라계인 것입니다. 우주가 화를 내면 화산 폭발, 붕수해, 산불 등이 일어나는 것처럼 인간의 내면에 문제가 생기면 우주와 같은 생명현상이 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전염병이나 기후에 의한 농작물의 피해로 그 고통을 인간이 고스란히 받아야 하는 불행을 약사경 등을 통하여 삼재칠난으로 밝혔습니다. 우주에서 인간을 불행하게 하는 힘이 존재하여도 고치기가 불가능하고 인간 내면에 잘못된 성질이 있어도 고치기가 불가능한 깨달음이 석존으로 하여금 사따르마 분타리카 수트라를 깨닫게 하였을 것입니다. 인간이 우주에 도전하여 무엇을 바꿀 것입니까? 아무것도 없고 불가능합니다. 우주의 힘이 미치는 인간도 각자 가지고 있는 성질이 행성과 같이 달라 바꿀 수 없습니다. 자연의 힘 앞에 인간은 무력할 뿐이지만 그렇다고 우주의 행성인 인간마저도 가지고 있는 나쁜 성질을 바꾸지 못한다면 인간의 불행은 어쩔 것인가? 이것이 석가모니의 고민이었습니다. 우주에는 악도 있지만 선도 있고 인간에게도 선도 있고 악도 있음에 가치를 찾아 대우주와 소우주의 상관관계를 밝히고 우주의 리듬에 따라가는 길을 밝힌 것이 법화경 생명철학인 것입니다. 어차피 인간은 살아가는 동안 우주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치를 지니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주의 흐름에 매달려 따라갈 뿐이고 마음대로 조절할 능력이 없습니다. 법화경 비유의 가르침이나 허공의 가르침이나 인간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석존께서는 가능한 방법을 깨달아 고스란히 남겨둔 것이 생명철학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성질, 습성의 근본인 업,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알지 못함으로 벗어날 수가 없으니 너희들은 배워서 깨달으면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가능을 불가사의로 바꾸는 석존의 비법이 공왕불 기도에는 숨어 있습니다.